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이제 내년에 황금 열쇠를 잡을 수 있는 세 가지 띠 그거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네네. 황금 열쇠를 잡을 수 있는 제가 띠를 뽑았습니다. 용띠인데요.
네.
용띠가 해당이 되는데 21세 경진생 용띠가 있어요. 21세 경진생 용띠들은 내년에 여기도 약간 시험운 학생들이 많네. 내가 보니까 학생 21세들은 학생들이잖아. 그러니까 시험운도 나쁘진 않네.
네네.
경진생들도 내년에는 운이 썩 나쁘지가 않아요. 썩 나쁘지 않고 운 자체가 그냥 뭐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그래서 21세 친구들은 내년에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 무진생들. 무진생은 33세입니다. 33세 친구들은 내년에 사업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괜찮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내년에는 승진운도 있어요. 그래서 운이 굉장히 좋고 결혼운도 들어와 있고 무진생들은 내년에 운이 굉장히 좋네요. 제가 보는 거는. 다음에 병진생 45세는 사업의 운은 있으나 직장의 운은 좀 안 좋게 보이고 내년에 그런 게 있고 건강을 조금 조심해라 하는 건 있어요. 그러니까 지병이 있는 분들은 조금 병원에 가서 자주 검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
건강이요? 네.
다음에 내년에 또 제일 좋은 때 갑진생이 괜찮아요. 57세가 내년에 되게 성주 운이 크게 들어와 있어요.
네.
그러니까 큰 돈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존에 내가 뭐 해결 안 된 돈들이 뭐 빌려왔던 돈이 확 들어온다든가, 다음에 뭐 어떤 땅들을 내가 산다 돈 뻥튀기 돈이 번다든가 이런 것들이 들어와서 갑진생들 내년에 운 자체가 57세가 운이 굉장히 좋게 보입니다. 다음에 임진생들은 내년에 용띠 69세에서 9수에서 걸려요. 그래서 이분들 건강에서 병 쪽에서 지병들이 들어오는 운이라서 건강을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용띠들은 69세 용띠들은. 다음에 경진생 81세는 뭐 운 자체가 뭐 그닥 뭐 조금 뭐 내년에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용띠들 중에서도 제일 제가 좋은 띠를 뽑아라 하면 무진생 33세와 갑진생 57세 이 친구들은 운 자체가 내년에는 썩 좋게 나와 있고, 다음에 그 뭐 경진생 81세와 또 69세들은 별로 썩 좋지가 않아요. 용띠들은. 왜냐하면 병역이나 지병들이 많이 좀 악화되는 운이라서 내년에 건강을 챙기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우리 저 경자년에 이제 용띠들이 내년에는 33세하고 57세들은 큰 어찌 보면 빛을 보는 운이니까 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간단하게 제가 이렇게 또 설명해 드렸습니다. <laughs>
선생님 그럼 이제 바로 말씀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네네.
호랑이 띠.
아, 네. 호랑이띠는 내년에 호랑이띠를 봤을 때, 10대는 경인생이네. 11세는 이제 학생이니까 괜찮아요. 네, 11세들은 갑작스레 놀랄 수 있는 일이 있어요. 갑작스레 놀랄 수 있다.
갑작스럽게요.
뭐, 어떻게 해야 되나.
그 주변 친구로 인해서 뭐 싸움을 하다 다툼을 한다든가 이런 거 있어요. 그 경인생들은 그런 것만 조심하면은 애들은 괜찮아. 괜찮고, 내년에 또 호랑이띠 무인생 23세. 무인생 23세 친구들도 운 자체가 내년에는 새로운 어떤 변화가 많이 들어오는 운이네.
내년에 이제 23살 되는 사람.
변화가 들어오고 직장에서도 어떤 변화가 들어오고 이게 좋게 들어와요. 무인생들도 내년에는 직장 운이 좋아요. 그래서 직장 운은 좋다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내년에 제가 뽑은 거 내년에 좋은 거 병인생이 괜찮아요. 병인생들이 내년에 35세 친구들이 내년에 사업하는 친구들이나 뭐 여러 가지 직장 생활 하시는 친구들이나 또 뭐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내년에는 다 괜찮아요. 그러니까 병인생 호랑이띠들은 내년에는 조금 덕을 크게 볼 것 같아요.
네.
다음에 47세 갑인생도 내년에 운이 굉장히 좋게 나와요. 왜냐하면은 승진할 수도 있고 땅이 넓혀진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내년에는 금전적으로도 크게 내가 봐서는 이득이 있는 해이기 때문에 호랑이띠 중에서 35세와 47세가 내년에 굉장히 좋게 보이고요.
음,
다음에 이제 59세 임인생하고 71세 경인생들은 그냥 뭐 일단은 썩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아요. 대신에 임인생의 59세에 이 호랑이띠들은 내년에 아홉수에 걸려서 약간 뭐 조금 약간 사고수, 변동수 쪽은 조금 오는 거는 있고, 근데 다른 금전적인 부분은 손해가는 거 크게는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그것만 조심하면은 내년에는 잘 넘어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표로 내년에 이제 황금 열쇠를 쥘 수 있는 띠가 호랑이 띠가 35세하고 47세 호랑이 띠가 굉장히 내년에는 좀 빛을 볼 수 있고 좀 성공을 많이 할 수 있는 띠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